如果你房产证上面不加上我的名字，我肯定也不可能给你啊。每个月生活费你付，我个人工作，我个人存钱，然后我不会照顾你任何饮食起居。那样漂亮，然后你都不加上我的名字。
당차게 등장하는 소개팅녀. 이 소개팅녀는 스물세 살로 애완동물은 곧 자기 삶의 전부라고 하는데요. 남자친구는 없어도 고양이는 꼭 필요할 정도로 애묘가입니다. 심지어 잠을 잘 때도 같이 잘 정도라네요. 소개팅남과 이야기할 때 주도권을 쥐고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표현하는데요. 대출 껴있지 않는 소개팅 한 명의 집을 자기 명의도 추가하여 공동 명의로 하자고까지 합니다. 집안일 그리고 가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부담하지 않겠다라고 하며 소개팅남은 결국 침울한 분위기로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다라며 스토리가 전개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소개팅녀의 화려한 말장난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啊，大家好，我叫蒲云辉，然后今年二十三岁。啊，我喜欢高高瘦瘦的男生，就说外表看起来比较书生范的男生。
소개팅녀는 출연하면서 강조하기에 자신은 고양이를 매우 사랑하고 아낀다고 하는데요. 보통 애완동물로 생각을 하겠지만 이 소개팅녀에게는 애묘가를 넘어서 광적 집착을 보여줍니다.
如果我有一只养了呃五年的猫和一个五年的男朋友的话，我肯定会毫不犹豫的选择我的猫。
주최자는 조심스럽게 물어보는데요. 만일 남자친구가 고양이를 좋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자 소개팅녀는 심각하게 대답합니다.
我的生命里面不可能没有猫，但是我的生命里面可能可以没有男朋友。
이야기 중에 소개팅남도 도착을 하였네요. 나이는 이십육 세, 직업은 가라오케 매니저, 월수입 백삼십만으로 소개팅녀의 기대치에 과연 도달할 수 있을까요? 남녀 막 착석을 하였네요. 소개팅녀는 숙녀의 이미지에서 많이 들뜬 모습으로 수다쟁이 모습으로 변모되어 슬슬 붕괴되기 시작하는데요.
你是觉得我很漂亮，然后一直很害羞吗？你看我说话从来不看我，你不觉得这种非常不礼貌吗？
没有习惯。
难道我真的那样漂亮，然后你都不敢看了
难道我真那样漂亮，然后你都不敢看吗？
吗？你对前任是哪种态度嘛？如果他找你，而不是看你另外一半吗？
可以给他说，我前任给我发信息。
你是通知还是征求意见嘛？
낯가리는 소개팅남. 그녀의 돌직구에 당황하는 모습인데요. 당황한 모습이 역력하여 올바른 정답을 말하지 못한 듯 보입니다. 소개팅녀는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데요.
如果哦我生病了，大半夜的喊半夜来陪我，或者来给我送药，你会不会来嘛？你可以先打电话跟我说你要不要我过来，还是你直接都过来敲我的门了？
那我肯定会直接过来。
那非要我直接明说嘛？或者或者是你直接就敲门过来说你啷个要带着我喜欢的东西，我喜欢的吃的，或者带着药来直接来看我。
소개팅녀의 끊임없는 수다에 소개팅남의 속이 점점 타들어가는데요. 때마침 다른 테이블에 애완 강아지가 보였고 소개팅녀는 진한 관심을 보였는데요. 소개팅남은 그저 구석에 서 있는 채 구경을 하는 게 대다수였습니다. 소개팅녀는 불만족스러운지 다음 인터뷰에 털어놓습니다.
然后他中途他都摸了下，然后他就自己走开了。
자기 자리로 자연히 돌아가는 게 왜 불평인지 이게 예의에 벗어난 건지 의문이네요. 잠시 후에 서로 익숙해졌는지 이제 좀 소개팅 분위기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요구를 하나 둘 늘어놓기 시작합니다.
如果是重庆买是全款还是按揭呢？
嗯，全款也能接受。
이렇게 보면 소개팅남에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소개팅녀는 이때다 싶어 재빨리 기세를 몰아 이야기를 잇습니다.
如果哦，你的另一半如果以后要跟你结婚，但是钱呃房子是你们分钱买的，就说如果结婚了之后，你会不会把房产证上加上他的名字？
不是说不可能，那个需要两个长期以往的待下来了才晓得到。
소개팅녀는 소개팅남의 대답을 듣자 심기가 불편한 모습이 역력하였는데요. 결국 폭발하며 공동명의 안 해줘도 괜찮으니 다른 조건을 내세웁니다.
如果你房产证上面不加上我的名字，我肯定也不可能给你啊，因为我读的是一生呐，我不可能去给你当免费的保姆啊，是不是嘛？不加名字也可以，每个月生活费你付，我个人工作，我个人存钱，然后我不会照顾你任何饮食起居。
소개팅남은 그녀의 무례한 요구에 어이없는 듯 듣기만 하고 있는데 그녀는 쉬지 않고 무례한 요구를 더하기 시작합니다.
你忽略了一点的时候，你还要负担我的开销，我自己工作的钱我要自己存到钱，因为你的房产证上没得我的名字。
소개팅남은 공동명의는 해줄 수 없는 전제 조건으로 이야기하는데요. 그러자 소개팅녀는 결혼 전에 상관이 없다라며 대출이 껴있지 않는 남성의 부동산 명의에 자기 몫 반을 고수하는데요.
那个我第一套房子不加你名字的原因，是因为那个房子是我父亲他们买给我的，他们挣了一辈子的钱，我不可能说来拿给两个人。
但是我说的，如果第一套房子不加上我的名字的话，我们两个生活可能都会哎。而且我说的亲家的话啊，家务不可能做。
첫만남부터 공동명의 문제로 뒤엉킨 모습인데요. 타인의 유산 상속에 대한 권리 문제를 기세당당하게 이야기 늘어놓는 모습에 소개팅남은 들어주기 조금씩 지쳐갑니다.
如果想恁个的话，我还不如自己一个人过，结婚的意义何在？
집 문제로 갈등이 생기자 주최자는 잘 풀어보고자 소개팅녀를 불러 질문을 하는데요.
如果说我们换位思考一下，是你父母给你买的房子，全款买的，那么在婚前，你是否愿意把男嘉宾的名字加进去呢？
如果我男生他都没有买房，然后还要在我家的房产证上加上他的名字，我觉得这样一个男生不可靠。
이게 그 전설의 나는 여자이니까 논리인가요? 왜 수년간 독신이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말 못하는 고양이가 삶은 전부인 이유 그리고 집착하는 이유를요.
주최자가 소개팅남을 잘 설득하였고 소개팅남은 공동명의는 결혼 후에 기간을 두고 신뢰가 쌓이면 할 수 있겠다라고 긍정적인 자세로 나왔지만 소개팅녀가 다시 이야기를 하는데요.
然后你的房产证上面加我的名字，这个不应该是我提出来的，而是你如果真的足够爱我的话，男方自己会提出来的。
시작부터 끝까지 그녀의 요구 조건이라는 것은 자신이 말하지 않아도 남자가 알아서 이해해야 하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다 하여도 남자가 알아서 줘야 하는 뉘앙스인데요. 생각할수록 자신에게 불리하고 이해 못해주는 소개팅남에게 화가 났는지 슬슬 뒷걸음질을 시작하더니 소개팅남이 만류하지 않자 열받아서 돌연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공동명의는 과연 과도한 요구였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